안녕하세요. 30대 초 여자 사람입니다. 인스타 염탐하는 전 애인이 있어요. 카톡은 헤어지자마자 서로 차단했고 인스타는 서로 언팔했는데 헤어진 지 1년 정도 지났는데 전 남친이 인스타 맞팔도 아닌데 계속 스토리를 보더라고요. 아마 제 팔로워가 3,000명이 넘고 사귀고 있을 때도 스토리를 몇 명이 봤는지 그런 거를 전혀 체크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어서 대놓고 보는 것 같은데, 아무튼 간에 전 여친이 스토리를 염탐하는 걸 알게 됐고 이후부터 계속 신경 쓰고 지냈는데 한 달 정도 지냈을 때 DM으로 편하게 연락해, 전화할 수 있어? 라고 보냈는데 읽씹 당했어요. 저는 재회 의사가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읽씹 당하기 때문에 씹혔다며. 근데 왜 재회를 하려고 해? 이거는 그거 같아요. 마음이 있어서 보는 게 아니고 이 새끼 잘 사나? 이 새끼 언제 망하나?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는 거 아닐까? 그거 아니고서는 얘 뭐하고 사나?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? 그냥 뜨니까 보는 거 아니야? 손가락이 가니까 보는 거 아니야? 아, 얘가 나를 염탐하고 있구나, 얘가 나를 계속 보고 있구나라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큰 의미를 안 둬도 난 괜찮은 것 같아.